안녕하십니까, Kansas harmo입니다. 네, 벌써 일월 중순이 고비를 훌쩍 넘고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도 추위는 그렇게 수그러들지 않네요. 저희 지역에서. 그렇지만 많이 좋아졌어요. 네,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 건강히 안녕히 계실지로 믿습니다. 네, 오늘은 먼저 우리 김호중 가수님이 일월 달에 행보가 너무 바빴어요. 네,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렇게 어, 뒤를 돌아보니까 일월 이일 날 뭐 서울 가요대상 인기상과 한류 어, 특별상을 테이프를 끊으면서 뭐 여러 가지 에, 방송 출연과 행사가 연이어 있었어요. 일일이 그걸 다 어, 제가 서치는 해놨는데 이걸 다 음, 읊조리려니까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일단 여러분들 다 아신다 생각하고 많은 스케줄을 우리 호중 가수님이 에, 소화했고 앞으로도 할 것이다. 이거를 에, 우리가 다 아는 것을 전제로 해서 아, 그냥 뛰어넘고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. 물론 뭐 삼월 초에 있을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의 에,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단독 콘서트, 아, 이거의 기대가 큽니다. 네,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돌아오는 예, 토요일 날 불후의 명곡 케이비에스 어, 뭡니까, 워너비 페스티벌 in 평창, 아, 이제 이 부가 아, 이제 방송되는데 일 부 때도 우리 호중 가수님이 에, 첫 테이프를 뭐 챔피언이라는 곡을 진짜 멋지게 에, 조수미 우리 소프라노가 불렀던 그 곡에다가 아리랑을 덧입혀서 에, 멋지게 에, 그 평창 에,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에, 으쌰으쌰 응원해주는 에, 그런 곡을 에, 선보였죠. 그리고 또, 어, 대기실 그 엠씨들과 거기 모여있는 에, 가수님들과의 그 대화 속에서 김호중 가수의 그 따뜻하고 인정미 넘치는 그 토크도 우리가 보면서 지난주에 즐겼지 않습니까? 근데 또 돌아오는 이번 토요일 날에는 역시 에, 녹화해놨던 그것이 이제 방송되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이미 이제 보도된 자료에 의하면 또 세 곡을 이제 부른다고 하잖아요. 우리 호중 가수님이 정말 애창하는 곡, 성악곡 아도로 하고 네순도르마, 성악곡을 두 곡 불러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나만의 길. 이게 우리 그 알고 보니 혼수상태 작사 작곡인 곡이죠. 근데 그 메시지가 노랫말이 너무 좋아요.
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미 우리가 어떤 곡이라는 것은 알고 있으니까 곡, 곡명은 알고 있는데 이 내용과 이 배경 같은 거 이런 걸 조금 더 알았으면 우리가 요번 돌아오는 토요일 날 불후의 명곡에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세 곡을 부를 때, 근데 어느 순서에서 나와서 부를지는 아직 정해진 게 아니니까 첫 스타트로 아 이제 나와서 어떤 곡을 부르고 저번 같이 또 중간에 두 곡을 부를지, 마지막에 또 어, 부를지, 중간에 부르고서 또 마지막에 뭐 빈채로 네순도르마를 부를지, 아 그거는 음, 아직 모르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각자 예, 상상에 맡기는 걸로 하시고, 제가 아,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세 곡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, 어떤 곡인지 잠깐 이렇게 스케치해 보면서 그 내용과 그 배경과 이 뜻이 왜 우리 그 호중 가수님이 이 네순도르마 아 이걸 부르느냐 이거지. 이게 투란도트 오페라에서 나오는 아 뭐 오페라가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진짜 이게 헷갈립니다. 이거 생각 안 해보고 그냥 멍하니 그냥 빈체로 빈체로 하고만 <laughs> 들으면은 그 의미가 없어요. 예를 들면은 그 애들이 그냥 아무 의미도 없이 그냥 뭐 아무 노래나 종알종알 된다고 한다면은 그렇게 듣는다면은 재미있겠어요? <laughs> 이건 내가 너무 과하게 이제 표현한 말씀인 것 같은데, 이미 다 알고 있어도 한번 다시 한번 되새김질해서 들어본다 이런 뜻에서 제가 한번 이 세 곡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에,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아도로. 예, 이 아도로는 사랑해 뭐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? 네, 이 곡에 대해서 잠깐 한번 예, 간략하게 제가 어, 설명을 올려볼게요. 부족하지만. 예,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앨범 이 집, 그러니까 클래식 앨범 파노라마 트랙 십이 번에 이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아주 애창곡이에요. 아주 웬만한 그때 무슨 그 뭐지 그 강심장인가 거기에서도 아마 이 곡을 진짜 그냥 일반 사람들 그냥 보는 그런 게 준비되지 않는 무대에서 그냥 탁 그냥 튀어나와서 그냥 즉흥해서 이 곡을 연주했단 말입니다. 이 곡을 불렀단 말입니다. 그때도 모든 사람들이 아, 이 곡 정말 어떻게 이렇게 부를 수 있느냐 다 그렇게 감탄했을 겁니다.
그렇죠. 근데 이 곡은 어떤 곡인지를 잠깐 제가 소개를 하면은 멕시코 분이신데 이분이 작곡가가 싱어송라이터라는 라이터인데 아르만도 만세레오 <laughs> 만세레오 이분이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발표한 곡입니다. 뭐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그냥 예, 예, 멕시코에 있는 분이 예, 이거 작곡했다. 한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요 정도만 알면 되는데 이 곡이 어떤 곡이냐면은 그 멕시코 사람들이 굉장히 그 아도로라는 게 스페인 용어지 않습니까? 이 아, 이 굉장히 이 감정이 아주 그 사랑 이런 거 저, 저, 저 스페인 그쪽 사람들이 정열적이잖아요. 그 표현도 아주 정열적으로 표현이 된 곡입니다. 이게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. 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아주 절절한 사랑의 고백의 노랫말을 갖고 있는 이 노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감정이나 이 필이 이게 테너가 부르기에 참 어떻게 보면 멋지고 벅찬 곡입니다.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. 그냥 아무렇게나 이게 불렀어도 이게 안 와닿거든요. 그 뜻을 알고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부르는 걸 한번 들어보세요. 더 이게 와닿을 겁니다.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가사를 다 읽어드릴 수는 없는데 요약해서 한번 <laughs> 말씀드려 볼게요. 어떤 뜻인지. 자, 보세요. 나는 우리가 만났던 거리를 사랑해. 아도로가 사랑이라는 뜻이에요. 사랑해 이런 뜻이에요. 나는 우리가 만났던 거리를 사랑해. 또 블라 블라 또 많이 있어요. 아유, 분위기를 깼으면 다시부터 처음부터. 나는 우리가 만났던 거리를 사랑해. 나는 당신이 미소 짓는 모습을 사랑해. 나는 당신의 빛나는 눈동자를 사랑해. 난 내가 내 곁에 있어주기를 가까이 내게 아주 가까이. 당신은 나의 인생, 나의 느낌. 당신은 나의 달, 나의 태양. 넌 내 사랑의 밤. 당신이 한숨 짓는 모습까지도 사랑해, 사랑해, 내 사랑. 이런 가사 말이에요. 이걸 제가 가사가 응축해서 만든 가사 말입니다. 기타 여러 이게 세부적인 가사가 또 있지만은 요런 가사의 내용이 핵심이다. 요렇게 말씀드리겠어요.
이런 필, 이런 필이 알아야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부를 때 그 아도로를 느낄 수 있다 이거지 나는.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이렇게 <laughs> 영상에 또 이렇게 한번 또 올려보는 거죠. 여러분과 같이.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의 이 목소리에 젖어들을 때에 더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적어도 요 어, 내용만큼은 알면서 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<laughs> 저의 미흡한 생각에서 말씀을 드려본 거고요. 그러면 두 번째로 나만의 길, 요번에 이제 나만의 길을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부를 거랍니다. 난 선곡이 너무 잘 됐다고 봐요. 이 세 곡 다. 이 나만의 길을 어떻게 보면 가요 쪽으로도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성가 같은 뜻도 있고요. 성악곡 같아요. 아주 우리 호중 가수님한테 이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아주 기가 막히게 가사말하고 이 곡을 만들었습니다. 뭐 한번 이 가사말의 그 요약한 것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이 나만의 길은 그 여러분 잘 아시는 그 My Way 있지 않습니까? 프랑크 시나트라가 불러서 전 세계에서 공전에서 히트친 노래. 이거와는 엄청나게 대비되는 곡이에요. 그 뜻이. 나만의 길은 가사를 보면 알겠지만 우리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주는 미래지향적인 곡이거든요. 이 나마, 김호중 우리 가수님이 곡 나만의 길은. 그런데 이 프랑크 시나트라가 부르는 My Way는 같은 그 My Way지만 이거는 나의 길이 아니라 내 방식이라는 뜻, 내 방, 웨이라는 게 길도 있지만 방식이라는 뜻이 있잖아요. 나의 방식이다 이게. 나는 내 방식대로 지난 날을 살아왔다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얼마나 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뜻하고 뭐 알고 있는 분들도 이런 뜻이라는 걸 알고 계시겠지만 내 방식대로 나는 살았어. 죽기 직전에 자기 친구와의 이 대화하는 내용이 이 My Way 프랑크 시나트라가 부른 거예요. 나 아주 떳떳하게 내 갈 길 가면서 나 누구하고 타협하지 않았고 나 올바르게 잘 살았어. 그러니까 나 알아줘. 이런 뜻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. 과거를 회상하면서 남자로서 나 남자로서 나 잘나게 잘 살았어. 그래서 나는 이건 어떻게 보면 좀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건 좀 뭐하지만 아 이게 좀 교만한 곡이구나. 어떻게 사람이 자기가 죽으면서 나 잘 살아서 떳떳하게 나 잘 살아서 나 죽어도 나 멋진 남자야. 어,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어요?
저는 아무리 떳떳하게 잘 <laughs> 살았다 그래도 그렇게까지 고백하면서 살 자신은 없습니다. 그런 가사의 내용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우리 호중 가수님이 에, 두 번인가 어느 그 콘서트 마지막 엔딩곡으로 이 곡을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. 제가 한번 이렇게 읊조린 적이 있습니다. 한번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. 어쨌든 알고 보니 혼수상태 작사 작곡인 나만의 길은 미래지향적이고 용기와 희망, 꿈을 노래하고 있는 곡입니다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랑크 시나트라의 My Way와는 비교가 된다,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나만의 길이 요번에 우리 호중 가수님이 불후의 명곡에서 젊은이들에게 줄 수 있는 좋은 가사, 좋은 곡을 이렇게 선사할 수 있다라는 거, 아, 정말 저는 박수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가사의 내용을 한번 제가 읊어보겠습니다. 자, 저 강물을 따라 흐르는 꽃잎처럼 가야 할 나만의 길이 있어. 가슴에 묻어둔다 이 외로움, 먼 훗날 깊어진 강물 위에 담대한 나의 꿈 띄우리라. 가슴에 묻어둔다 이 외로움, 먼 훗날 깊어진 강물 위에 담대히 나의 꿈 띄우리라. 아, 이런 가사예요. 여기에서 우리 깊어진 강물 위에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? 네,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. 이 노래를 발표할 당시만 해도 우리 김호중 가수님들은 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그렇잖아요. 처음부터 뭐 팬들이 많았겠어요. 그렇지만 우리 김호중 가수님은 앞으로 자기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앞으로 팬들이 많이 모여서 강물이 불어날 정도로 깊어진 강물이 되었을 때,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할 때 나는 나의 꿈을 그들에게 펼치리라. 이런 가사의 뜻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 얼마나 우리에게 힘과 그 용기와 희망을, 꿈을 주는 그런 노래입니까? 그리고 한번 우리 호중 가수님 부르는 그 나만의 길을 들어보세요. 네, 제가 이게 에, 이 유튜브에서는 이 저작권의 그 시비가 걸려서 유, 우리 호중 가수님의 노래를 틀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렇게 제가 유튜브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. 그거 틀지 말라고. 어, 그래서 저작권인가 뭐 그것 때문에 못 틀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런 뜻이 우리 호중 가수님이 이 나만의 길이 있으니까 이런 뜻을 받아들여서 한번 이 호중 가수님이 부르는 이 나만의 길을 한번 들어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 네. 자, 그럼 세 번째 곡으로 한번 예, 같이 생각해 봅시다. 네순 도르마라는 곡이지 않습니까? 네, 이 오페라 투란도트의 아리아 중에 하나의 곡이에요. 투란도트라는 아리아가 여러 곡이 있겠죠. 열 몇 개 곡이 넘게 있겠죠. 뭐 테너, 뭐 소프라노, 알토, 베이스, 뭐 바리톤 이런 분들이 아리아를 불렀단 말입니다. 많은 그 중에서도 테너 아리아 중에서 아주 반짝반짝한 아주 최고의 인기 있는 곡 중에 하나가 네순 도르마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투란도트라는 이 오페라가 어떤 줄거리 이야기인지는 제가 바로 요 밑에 영상에 제가 올려놨어요. 왜 올려놨냐면 분명히 우리 호중 가수님이 요번에 요, 예, 그, 저, 뭐야, 워너비 페스티벌 in 평창 여기에선 이 곡을 반드시 선곡할 거다 생각하고 제가 요 밑에 몇 번만 며칠로 밑으로만 내려가면 제가 이거 설명을 쭉 이 저 투란도트, 네순 도르마, 뭐 공주는 잠 못 들지 마, 뭐 잠들지 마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 뜻을 알아야 된다고 <laughs> 제가 이미 그 좀 길게 영상을 일 부, 이 부인가 이렇게 좀 나눠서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어요. 한번 보시죠. 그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조금 될 겁니다. 아, 일단 예, 옆으로 좀 나갔지만 다시 돌아와서 이 네순 도르마는 이 그 투란도트라는 이 오페라인데 이 배경이 중국을 배경으로 한 거예요. 중국을. 이 푸치니라는 분이 굉장히 괴물 작곡가입니다. 그래서 이 동양권에 있는 음악을 그 선율을 좋아했어요. 서양 음악에서 탈피를 해보자. 동양에도 이런 그 선율이 있고 이런 배경이 있고 이런 문화가 있으니까 일본, 뭐 중국 같은 데를 에, 연구를 해서 거길 배경으로 해서 만든 오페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중국 이 왕실에서 일어났던 그 배경을 해서 만든 곡이 이 투란도트예요. 그 투란도트라는 그 오페라 속에서 딱 하나 나오는 그 아리아가 네순 도르마라는 거죠. 근데 이 네순 도르마의 가사 속에 빈체로 빈체로 해갖고 끝이 나는 가사가 빈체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빈체로 빈체로 하는 거는 이 네순 도르마라는 그 아리아 속에 있는 가사의 한 가닥이다. 이거를 먼저 어, <laughs> 생각하셔야 예, 우리가 이해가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이 호중 가수님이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이게 빈체로 빈체로라는 뜻이잖아요. 근데 이게 실제, 실질적으로는 승리하리라 맞는 거예요. 예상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 이 주인공, 여자 주인공 이름이 이제 그냥 이름 알 필요가 없이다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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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가 이게 투란도트라는 공주인데 이 왕자가 있었어요. 외국 왕자, 이게 망한 나라의 왕자가 있었는데 이 공주를 좋아했어요. 한눈에 반해서. 그런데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이 수수께끼를 냈는데 이 왕자가 내 이름을 알아오면 당신은 그 대신 나와 결혼하시오. 뭐 이런 내용은 제가 이미 내가 제가 만든 영상 요 밑에 밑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, 그 줄거리는 기니까. 그래서 이 왕자는 나는 이제 니네들 이 밤만 지나면 내 이름을 못 알아오면은 나는 저 공주가 내 에? 여자가 되니까 나는 이제 승리했다. 이런 뜻으로 나는 이제 예상을 하면서 모두들 잘못 들지 말고 내 이름 알아와. 나는 이제 새벽이 되면 나는 저 공주는 내 여자가 된 거야. 나는 승리했어. 그래서 기뻐서 부르는 거예요. 아직 승리를 쟁취하지를 못했는데 승리하리라는 미래적인 그냥 자기 도취의 노래예요. 어떻게 보면 그 가사의 그, 그, 이 오페라의 그, 에, 그 줄거리 상으로 보면 나는 이제 승리하리라. 너희들 밤새도록 내 이름 찾아오니까 잠 못 들지 말고 내 이름 알아갖고 와. 이게 수수께끼였거든요. 그러니까 공주가 죽었다 깨도 자기 이름 못 알아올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깔라프라는 이 주인공 그 왕자가 패망한 나라의 공주, 저 왕자인데 이 중국을 떠돌아다니다가 이 공주가 수수께끼를 냈는데 그 수수께끼를 자기는 풀었고 공주 보고 그럼 너도 내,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알아봐라. 그렇지 않으면 너는 나의 여자가 돼야 돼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밤이 지나면 나는 저 여자, 저 공주는 내 여자가 된다면서 나는 승리하리라, 승리하리라 이런 가사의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 이 노래를 에, 네순도르마라는 것을 들으면은 아, 그렇구나 이런 뜻이에요. 아, 제가 시간이 좀 있으면 이 가사의 내용을 쭉 얘기해 주고 싶은데 시간이 좀 많이 갔어요. 그런데만 그 내용이 바로 요 직전 요 며칠 전에 에, 있는 거기에 들어가면은 그 투란도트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해 놓은 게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보세요. <laughs> 아이고야.
저도 이렇게 음, 잘은 모르지만 그나마 이렇게 여기저기로 이렇게 그 짧은 잡식을 이렇게 엮어서 제가 <laughs> 말씀드려 봤습니다. 네, 예, 깊어가는 이 겨울밤이네요, 여기는. 저는 그래서 이 밤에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어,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Kansas harmo입니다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 네, 감기 조심하세요. 저는 아직도 감기가 아직 달고 있네요. 붙잡고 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네.